간, 간 좀 하겠습니다. 음. 통으로 튀겨요. 통으로. 통으로. 진짜 맛있게 제가 튀겨드릴게요. 어. 그냥 뿌려, 뿌려. 예. 그냥 살짝 마사지 하듯이, 예, 여러분들. 예, 마사지 하듯이 뿌려주세요. 음. 그리고 후추까지. 튀김하는 거 아니야. 여기다 해. 음. 직접. 내가 쉽, 쉽게 쉽게 하는 걸 알려드리는 거야. 어, 다음에 해봐. 진짜 집에서라도. 집에서도 할 수 있는 거예요, 여러분들. 음. 자, 따라해서. 이렇게 해가지고, 여러분들, 계속 마사지. 마사지. 음. 쭉쭉, 쭉쭉, 쭉쭉 해서 마사지. 예. 계속 눌러줘, 눌러줘. 그리고 여러분들, 어, 튀김가루로 살짝만 이제 문지르면 되거든. 얇게. 예, 손에 딱 묻혀가지고, 여러분들, 어, 이제 여기다 뿌려주세요. 이렇게 사사사. 예, 문지르듯이 살짝 얇게, 얇게. 여러분들 얇게, 얇게. 음. 예. 대만 딱 갈라서 이렇게. 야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가보자. 잠깐만요. 다시 한번 확인. 언제 들어가 될 것 같은데. 어. 뜬다, 뜬다, 뜬다. 뜬다, 뜬다. 오케이. 형들 들어갑니다, 여러분들. 투하. 아. 어. 아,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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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뜨거.
이제 여러분들 이제 한번 딱 뒤집고 그 다음에 어, 빼가지고 그 이제 열을 다시 올린 다음에 다시 넣을게요. 어, 아.
네, 두 번 튀기는 이유는 아시죠? 바삭해지라고. 어.
찹찹찹찹 찹찹. 우선 이쪽을 깔고요. 기름종이 깔아가지고 좀 기름 털겠습니다. 어. 아. 속까지 지금 바삭하게 지금 익었거든요. 진짜 깔끔깔끔. 예, 이쪽으로 각도도 봐도 어, 아, 너무 골고루 다 익었어. 이거 다리 찢어지면 알죠? 살 진짜 완벽하게 익은, 익은 거. 다리 한번 뜯어볼게. 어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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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, 으 뜨거, 으 뜨거, 와 뜨거, 와, 오 뜨겁다. 와, 대박 대박. 와, 봐보세요. 어, 와, 뼈를 살짝 살짝 바르고, 어, 음, 음, 밑간 딱이야. 밑간 딱이야, 밑간 딱. 어? 밑간 딱. 음. 이걸 또 형님들, 형님들은 쌈무를 이렇게 원래 시골에서는 어, 쌈무를 예, 안 잘라요. 네모나게 이렇게 쳐 올립니다. 이렇게 올려요. 음. 이렇게 해서 먹는 거예요.